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너무 흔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좀 특별해 보이는 것 같아요, 신부님.
사실 저는 좀 긴장이 되는데 유고걸은 긴장이 하나도 안 된대요. 그냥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이 없을까봐 그게 걱정만 된대요. 아무튼 잘 가보겠습니다. 어, 나를 뺐어.
본인의 리액션을 자기애가 굉장히 강하시네요.
그런 건 아니고요.
약간 정말 유난이다.
서른 잘 쉬었어?
그 우리 영상에 숨소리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이제?
그림 그리실 거예요?
약간 지금 종이 많이 갖고 왔어요. 잘 맞으세요? 아, 머리 했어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거의 피눈물 흘리기 직전까지 막 눈치 보고.
좀 잘 뽑아온 것 같지 않아?
뽑아온 게 문제가 아니고 잘 조금씩.
아, 그쵸. 근데
하시는 분들이 있게 되고. 맞아요.
보고 시, 우는 신랑도 있었나요?
네, 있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럼 이렇게 갈아입고 한 몇 분 정도 볼 수 있어?
그래도 한 삼, 사 분? 에서 오 분 정도?
삼, 사 분? 손이 빨라야겠네. 그림을 고등학교 때 미술 시간 이후에 그려본 적이 없어가지고.
들이 많이들 했거든요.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되게 뜨뜻한 톱선이잖아요, 신부님. 하겠습니다.
오,
신부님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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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얼굴 안 가리셔도 돼요?
괜찮은데?
아니, 일단 드레스 입기에 체형 자체가 굉장히 날씬하세요. 보통 신부님들 왜 다이어트 하겠어요?
오,
그만큼 핏이 더 예쁘니까. 어떤 홀에서 봐도 다 예쁘게 입을 수 있는.
<laughs> 서로 셋 다 낯가리는 것 같은데.
그래서 신랑님이 오늘 스케치도 되게 중요한데 눈으로 봤을 때의 느낌을 좀 잘 봐주시는 게 좋아요, 신랑님. 다양하게 볼 거기 때문에 좀 어떤 느낌?
이게 뭐예요?
비즈.
아, 진짜?
<laughs>
이거 봐요.
어, 뭐, 뭐, 나름, 오.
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거 잘 어울리네. 화려하고 청순한 편인데 잘 어울렸어.
비즈감을 좀
방금 게 이제 비즈가 많은 거고 다음 게 실크.
화려한 느낌.
어, 이렇게.
입니다.
음.
분위기 완전 다르죠? 아니, 신부님이 봐도 신부님 되게 이뻐 보이지 않으세요? <laughs> 잘 그려주고 계시죠, 신랑님?
네, 열심히 하고 있어요.
네.
일 번, 이 번 했을 땐 이 번.
저도요.
음.
하겠습니다. 오픈하겠습니다.
다음 샵으로.
두 곳만 투어하거나 한 곳 아예 지정해서 가시는 분들도 꽤 많고, 지정하면은 어쨌든 피팅비는 이거 투어 비용은 따로 안 내니까.
음,
드레스가 이제 아무래도 사진으로 보는 거랑 직접 입어보고 눈으로 보는 거랑 느낌이 많이 달라서 시간적 여유가 되면은 투어는 해보는 게 좋긴 해.
그치. 보더라도 결국엔 내 몸에 잘 맞아야 되는 거니까.
음,
맑은 화사한 빛을
소리는 거의 스키 수트 입는 것 같아.
이쪽
이렇게 우리 첫
음,
오,
번째 이미지예요, 신부님. 어, 요런 게 이제 맑은 비즈고 식장으로 가셨을 때 살짝 어두워지는 컨셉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음. 예쁘긴 했는데 뭔가 어? 확 이, 이 느낌은 없었어.
음,
약간
그리고 베일도 약간 이렇게 실크로 깨끗하게 맞춰서
이렇게 입혀줄 수 있고요.
음,
어, 안정감 있어요, 신부님. 어, 어, 너무 예쁜데요?
귀여운 느낌이 부각이 되는 것 같은 느낌?
음. 귀여운 느낌이 저렇게 있는 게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음.
그래서
오,
어?
우리 세 번째 이미지예요.
오.
어, 너무 예쁜데요?
오호, 오히려?
어? 오?
그리고 막 비즈가 약간 유니크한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너무 흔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좀 특별해 보이는 것 같아요, 신부님.
음.
라인도 너무 예쁘고요. 지금 길쭉길쭉해 보이고 얼굴은 더 작아 보이고.
어, 이거 이쁘다.
신부님은 보니까 어울리네.
이거 이쁘다. 어, 이거 최고다. 이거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어.
음. 얼굴이 약간 애기 얼굴이 조금 있어서 오히려 조금 귀여운 게 잘 어울리네.
음, 음, 맞아, 맞아. 음. 방금 거, 방금 거 진짜 뭔가 딱 찰떡이다 이런 게 있었어. 이게 현재까지 일 등이야. 내 그거는.
오,
굉장히 많이 화려한 패턴이에요.
실크에 레이스인 거지, 이거는.
이건 그냥 레이스.
아, 그냥 레이스.
어.
목선이랑
레이스는 좀 더 진짜 여성스러운 느낌이 좀 더 큰.
음.
세워놓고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 거라
오.
이렇게. <laughs> 어, 뭔가 되게 압도적이에요, 신부님.
오.
진짜 이거 세다, 얘.
어.
아니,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.
체형 진짜 너무 예뻐 보여요.
아, 근데 답답한 게 하나도 없다.
진짜. 어. 신부님 정도 체형이어야지 입을 수 있어요.
다들 이거는 헉 하고 와가지고.
어, 뭔가 진짜
방청석에서 리액션이.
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그 악한 공주가 입는 느낌이야.
악한 여자들.
<laughs> 아, 악한 공주.
진짜 압도적이네.
<laughs> 저희 셋 다 약간 어?
어? 너무 압도적. 압도적 시강. 얼굴보다는 옷에 너무 이게 확 포커스가 가네.
음.
어떤 게 가장 괜찮았어?
비중으로 봤을 때는 이 번, 삼 번이긴 한데 사 번도 좀 놓치기는 아쉬운?
응. 어. 그래서 나도 한 삼 번 아니면 사 번인데 삼 번 쪽에 좀 더
보다 여기가 훨씬 더 괜찮아.
어, 그런 것 같긴 해.
여기서 한테 어울리는 걸 찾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빠를 것 같은 느낌은 있어.
어, 맞아, 맞아.
아마 현장 결정하면은 금액 할인되는 거 얘기하셨을 거고.
네. 응. 응. 그리고
그리고
너, 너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어떤 거?
이 번, 삼 번?
이 번, 삼 번.
음.
사 번은 나도 좀 약간 무서워.
그치?
<laughs>
약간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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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운 게, 아, 좀 낯설어서 그런 거.
갑자기 확 엄청 세 보였어.
분위기를 확 이제 압도하는 게 있어서 그런 것 같다.
왜, 왜?
딱 보면.
이제 가는 거죠, 언니?
신부님 지치셨나요? <laughs> 네니요.
근데 여기가 딱 그 느꼈던 게 그 점진적으로 더 좋아졌어.
한 번도 의외로 괜찮더라. 나 삼, 사 번 같은 스타일 인스타로 나오면 다 넘겼는데.
귀염귀염한 얼굴이 좀 더 돋보여. 너의 이미지랑 되게 맞아. 사 번은 갑자기 이게 와, 팍, 어, 어, 지금 팍, 팍 바꿔버리는.
사 번 충격이 크다, 지금.
근데 이게 드레스 투어의 매력이죠, 사실.
어,
생각지도 못한 게 생각보다 괜찮으면 이제
맞아. 맞아.
음.
멘탈의 붕괴가.
나는 이런 탑만 봤는데 이건 진짜 엉망이더라, 내가 입은. 그건 좀.
사 번은 약간 결혼식 너가 다 후려잡을 것 같아. <laughs> 야, 다 앉아봐.
내가 주인공이다, 약간.
<laughs> 어.
음.
사이드 뭐 시킬래? 먹고. 안 돼, 지금.
짠, 고생했습니다. 와,
난 와사비를 올릴게.
너?
왜?
맛있어.
요즘 애들은 존맛탱이라고 안 한대. 뭐라고 하게? 몰라? 와우, 섹시 푸드 이렇게 말한대. <laughs> 진짜.
모른다고 이상한 거 뱉는다.
아니, 진짜야. 요즘 여기 노인네밖에 없다고 그래. 아니, 진짜라고. 와우, 섹시 푸드. 그렇게 길게 말한다고? 어, 어. 봐봐. 섹시 푸드 밈.
아, 뭐요?
와우, 섹시풀. 막창? 지금 최대의 고민이야. 이 차 어디 가지?
그 처음 거기에 방문해가지고 나 너무 낯설고.
잘 들어가네. 와.
근데 약간 압도당해. 막
그러니까 너 완전 그 속옷 차림으로
이 속옷도 안 입어.
아, 그냥 완전?
그냥 가운만 입- 입고 입혀줄 때는 가운 다 벗고.
아, 진짜?
그 사람들이 그냥 나는 마네킹이고 자기네들이 알아서 막 이렇게 해줘.
아, 진짜?
어, 그러니까
아무튼 오늘 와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.
어, 진짜 진짜 잘 고를 수 있었어. 둘 중에 하나.
나 세 번째 거 입었을 때 나 스케치하는 거 까먹고 계속 이렇게 보고 있어. 너무 잘 어울려.
너무 잘 어울려.
진짜? 고기가 없어.
어.
그래서 이 차는
아, 이 차 저기 불광에 진짜 괜찮은 이자카야가 있거든.
진짜? 아니 안주가.
아니면, 아니면 홍대 쪽으로.
아, 아니요?
어, 속옷?
두 번째?
응, 두 번째.
예뻐. 확실히 퀄리티가 다르긴 해. 그냥 전형적인 실장님 같은 스타일.
어, 맞아, 맞아.
아, 아.